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부풀어 뽀송젤 마법키트를 해볼 거예요. 이 펜 5가지로 이렇게 칠하면 팝콘처럼 진짜 이렇게 부풀어 오나 봐요. 한번 일단 뜯어볼게요. 일단 다이어리가 나왔고요. 이거부터 열어볼게요. 약간 마법사가 된 느낌인데. 와우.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저렇게 카드가 여러 종류로 있어요. 소원을 말해봐도 뜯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일단 많이 있고요. 일단 다이어리를 꾸며볼게요. 오. 자, 이렇게 뽀송펜이 있어요. 이거를 다 여기에다 넣어야 하나 봐요. 이거 다 하나씩 하나씩 끼워야 하나 봐요. 다 꽂았습니다. 내 다이어리 완벽해. 아, 근데 이거 이러면 딱 좋겠다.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친구랑 가위바위보해서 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따가지고 벌칙하면 재밌을 텐데. 이 5가지 색깔로 꾸며볼게요. 만 찍어도 만점 일단 색칠해볼게요. 이제 핑크색으로 해볼게요. 이게 좀 많이 해야 부풀거든요. 제가 이런 걸 할 때 좀 집중을 해가지고 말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봐주세요. 이번에도 진짜 잘 됐다. 안녕. 내일 보자. 안녕. 안녕.